여러분, 광고 쪽 공부, 광고 쪽 일하시는 분 중에서요, 굉장히 많습니다. 커뮤니케이션도 마찬가지로 미디어 쪽 공부 많이 합니다. 그렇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너때말입니다. 아, 오늘은 로욜라대학교 School of Communication에서 교수직을 담당하고 계시는 류민진 선생님 모셨습니다. 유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 굉장히 특별한 날입니다.
네. <laughs> 그런가요?
주, 예, 어, 주로 제 연구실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했었습니다.
아, 그쵸, 그쵸.
그리고 한 번 야외 촬영을 했어요.
어,
그런데 지금 여러분 여기 미국 미시간에 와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최초의 해외 대학에 재직 중이신 한국 교수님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우리 류민진 선생님을 제일 호 인터뷰 이로 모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영광입니다.
<laughs> 이유는 여러분들 이제 들어보시면은 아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왜냐하면은 유 선생님께서는 음, 다양한 배경과 그리고 이제 막 따끈따끈한 음, 피에이치디 degree를 가지고서 임용이 되셨거든요. 그래서 정말 많은 이야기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아, 삼고초려해서 <laughs> 모셨습니다. 자, 그럼 먼저 선생님, 어, 선생님 소개 좀 간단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아, 말씀해주신 것처럼 로욜라대학교, 미국에 있는 로욜라 대학교에서 어, 광고홍보학과 교수로 일을 이제 시작하게 된 유민진이라고 합니다.
<laughs> 로욜라 대학을 어, 제가 천주교 신자라서 <laughs> 그런지 몰라도 많이 들어본 대학 같거든요.
네.
혹시 그런 쪽인가요?
네, 어, 로욜라 대학교는 미국에 세 군데가 있는데요. 엘에이, 시카고, 그리고 뉴올리언즈에 있고, 어, 로욜라 대학 자체가 이제 예수의 재단이라고 하는 천주교 교육재단이 만든 학교입니다.
한국에도 서강대학교가 그쪽 계열로 알고 있는데.
예, 그렇습니다. 저의 모교인 서강대학교도 <laughs> 예, 천주교 재단입니다.
아, <laughs> 아니 근데 잠깐만. 아, 유 선생님은 학부도 그러면 서강대 그쪽 나오신 거예요?
예, 같은 재. 네, 네, 그렇습니다.
예수회 쪽이시네요?
네, 네, 그렇죠.
근데 미국 대학 임용도 예수회 쪽이면 같은 법인 아닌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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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재단입니다.
<laughs> 야, 이것도 <laughs> 신기하다.
<laughs>
아, 오케이. 그럼 로욜라 대학은 어, 미국에 세 군데가 있고, 어, 재단은 이게 예수회 쪽이고, 근데 선생님은 시카고에 계시고.
예.
자, 그럼 더 구체적으로 선생님이 공부하시는 분야는?
아, 저는 이제 로욜라 대학교 School of Communication에 여러 가지 전공이 있는데요. Ad 피알 major에서 어, 교수를 하게 되었고요. 어, 한국에서는 흔히 광고 홍보학과라고 하는 네, 그런 학과입니다.
그렇지. Ad 피알이면 광공보학과네, 딱 우리 쪽으로.
네, 네, 그쵸.
그러면 선생님의 전공도 그쪽.
Advertising 피알. 어, 저는 또 <laughs> 전공은 어, 제가 박사 과정을 하면서 어, Ad 피알을 하지는 않았고요.
어.
네, 저는 Media and Information이라는 학과에서 네, 피에이치디를 땄습니다.
선생님, 그럼 우리 이렇게 할까요? 선생님의 학부 때부터 일단 전공부터 좀 한번 쫙 훑고 그리고 나서 이제 좀 얘기해 볼게요.
음, 그쵸.
선생님, 그러면은 학부 전공은 뭐셨어요?
예. 저는 학부는 어, 영미문화학과라는 <laughs> 학부를 졸업을 했고요.
아, 영미문화. 어.
어, 영미문화를 전공을 하면서 사실 신문방송학과도 어, 네, 복수 전공을 했었고요.
복수전공. 아, 복수전공 하셨구나.
네.
요즘은요, 선생님, 한국에서 대부분의 대학이 이중, 삼중으로 복수전공하게 해요.
음, 네, 네.
저는 그거 참 좋은 제도라고 생각하거든요. 우리 너때말 친구들도 이런 제도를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선생님은 복수전공으로 해서 어쨌든 하셨네요. 영미문화 하시면서.
예, 그렇죠.
석사는?
석사는 이제 커뮤니케이션, 매스 커뮤니케이션.
그건 어디? 한국에서?
네, 그것도 역시 서강대학교에서 했습니다.
아, 서강대학교에서 하시고, 그럼 미국에 오셨을 때는?
네. 오셨을 때는 <laughs> 제가 이제 Media and Information 전공으로 바꾸면서 예, 석사로 사실 시작을 했다가 박사로 이제 기회가 좋게 어, 월반을 <laughs> 하게 돼서.
아, 그러면은 미시간 State University에 오신 것은 맨 처음에는 석사로 오셨는데 박사로 어떠한 계기로 해서 옮기신 거예요?
예, 그렇죠. 어, 네, 저
그거 좀 배경, 아, 이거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여러분이 모르던 얘기죠? 어떻게, 어? 석사에서 박사 월반이 어디 있어? 한번 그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일- 일단 어, 이 얘기를 말씀을 드리려면 이제 제가 일을 하던 학부를 바로 졸업하고 광고회사에서 일을 하던 이야기부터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럼 선생님은 학부 졸업하시고 유학을 바로 오신 게 아니라 회사를 다니셨구나.
예, 그렇죠.
어떤 회사, 뭐 어떤 분야?
네.
부, 음.
아, 저는 이제 광고회사를 다녔는데, 어, digital advertising company, 그러니까 디지털 광고를 주로 하는 회사에 다녔었고요.
아,
제 광고라고 생각했을 때 요즘 친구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할 것 같은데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 광고회사에서 일하고 싶다 이런 꿈을 꿀 때는 티비 광고 이런 게 거의
아, 예, 예. 아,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 예전에는 이게 티비가 그냥 제일이었습니다.
<laughs> 그쵸. 예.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가 최고였었고요. <laughs> 뭐 하여튼 예, 그랬었습니다. 예.
네, 근데 이제 어, 제가 이제 졸업을 할 때쯤에 막 이제 스마트폰이 나왔어요. 해- 아이폰을 어, 졸업할 때쯤에 이제 처음 갖고 그러면서 이제 광고 시장도 굉장히 많이 변해서 디지털 광고를 주로 만드는 이제 소셜 미디어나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그런 광고 회사에서 잠깐 일을 하다가 제가
그렇지. 음. 변했죠. 그렇지. 나 요즘 이제 그거를 이제 디지털 마케팅 이런 말 많이 쓰잖아요. 이제 그쪽을 일찍 하신 거네요, 그러면.
그쵸, 네, 네. 어, 좀 초기였던 것 같아요. 네.
아, 오케이. 그러면 학부 졸업하시고 디지털 마케팅 쪽을 하시다가 한 몇 년 정도 하셨어요, 선생님?
저는 한 일 년 반 정도 짧게 일했습니다.
아, 일 년 반. 예.
네.
그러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때 제가 한참 심리학에 엄청 빠져 있었어요.
아, 여러분 광고 쪽 공부, 광고 쪽 일하시는 분 중에서요, 심리학 전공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커뮤니케이션도 마찬가지로 미디어 심리학, 광고 심리학 이쪽 공부 많이 합니다.
네, 그쵸.
그렇죠? 예.
그래서 결국에는 사람의 마음을 사고 이렇게 마음을 변하게 만드는 일이기 때문에 심리학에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갖게 됐는데 그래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맞아. 맞아.
사실 제가 아, 아예 심리학으로 전공을 바꿔버릴까 아니면 미디어 공부를 그래도 내가 학부 때 계속 흔히 말하는 스펙을 그쪽으로 계속 쌓았는데 어, 어떻게 하지 고민을 하다가 그때 제가 알게 된 거죠.
어? 그렇지.
아, 심리학이 미디어에서도 이렇게 중요하구나.
미디어 심리학이 있다라는 것도 알게 되고, 그렇지.
예, 미디어 심리학이라는 것, 어, 그런 분야가 있다는 것도 알게 되고 그래서 아, 그러면 내가 심리학을 공부하면서도 미디어를 계속 공부할 수 있겠다라고 해서 이제 서강대학교 커뮤니케이션 학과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음. 석사를 들어가셨고, 그리고 나서는
네, 석사를 들어가게 되었고요. 그래서 석사를 마치고 사실 저는 석사를 할 때부터 박사를 꼭 하겠다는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어, 열심히 준비를 해서 유학을 오게 됐는데 이게 호락호락하지 않더라고요.
아, 음. <laughs> 무슨 의미일까? 아니, 물론 당연히 유학 어렵겠지.
<laughs>
당연히 영어로 해야 돼 그러는데. 근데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네. 어, 이제 박사 과정 자체가 굉장히 경쟁률이 높고요. 어, 그리고 미국 대학은 사실 전 세계에서 실력 있는 친구들이 박사 과정을 지원하기 때문에 이제 어, 무대가 더 커지는 거죠.
아, 맞아. 맞아. 음.
그러니까 풀이 커지는 거죠.
음, 음, 음.
내가 경쟁해야 되는 상대들의 풀이. 어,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해서 우여곡절 끝에 사실 석사로 어, 미시간 주립대로 석사로 처음에는 오게 됐어요.
아까 전에 말씀하신 Media and Information이라는 학과라는 곳에 석사로 오셨는데 한국에서 석사 받으시고 석사 석사인 거예요.
인포메이션, 네. 네. 네네네. 네, 석사를 또 다시 하러 왔는데 그때 저한테 이제 목표가 있었죠.
그렇죠? 그렇지.
일 년 안에 어, 꼭 장학금으로.
아, 근데 쉽지는 않잖아, 솔직히.
<laughs> 그쵸. 정말 쉽지 않죠.
석사 과정에서 장학금 쉽지 않아요, 사실은.
네.
어. 그런데
그 교수님 이제 프로젝트에 조인하겠다 하면서 여기저기 <laughs> 네, 이렇게 메일을 보내면서 이제 아, 저 좀 이렇게 같이 일하게 해주세요.
와, 석사 때부터 그거 하기가 힘든데.
근데 다행이었던 건 어, 미국 교수님들은 항상 연구 프로젝트가 많으시기 때문에 굉장히 웰컴 하세요.
맞아요.
새로 이렇게 내가 어, 이 프로젝트에 가서 일하고 싶다 이렇게 하면 어, 언제든지 와라. 그래서 어, 이제 열심히 잘 보이기 위해서 <laughs> 열심히 일을 했죠. 그래서 근데 마침 제 지도 교수님께서 그때 이제 어, 한국으로 따지면 한국연구재단 정도 되는 이제 미국 연구재단에서 큰 프로젝트 이제 그랜트가 있으셔가지고 네, 엔에스에프, National Science Foundation 이라는 이제 그 연구 프로젝트가 있어서 그 연구 프로젝트가 있으면 학생을 고용할 수 있는 거죠.
맞습니다. 예. 그 엔에스에프라는 곳인가 그렇죠? 예. 파운데이션. 음.
리서치 어시스턴트로.
아, 아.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운 좋게 고용이 돼서 어, 그걸 시작하면서 또 저희 지도 교수님께서 어, 너 이미 한국에서 석사 땄는데 굳이 석사 과정을 또 할 필요가 있겠느냐, 박사 과정으로 넘어가라. <laughs> 그렇게 해주셔서 박사 과정으로 일 년 후에 트랜스퍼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제가 감히 추측건데, 음, 이건 사실 뭐 운도 없지는 않겠지만, 유 선생님이 박사, 그 당시에 그 학과에 있는 박사 과정에 있는 그 어느 학생보다도 더 뛰어났기 때문에 아마 그 교수님이 그런 오퍼를 하셨을 거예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왜냐면요, 여러분, 어, 미국의 시스템이 굉장히 liberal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과 바꾸는 거, 심지어 지금 월반이라는 표현을 하셨는데, 왜냐하면 합리적이잖아요. 어, 너 한국에서 석사 받았잖아. 박사, 이런 것도 얼마든지 교수의 재량으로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교수님이 아무나 그렇게 하겠습니까? 아마 선생님께서 이론, 통계, 커뮤니케이션 이런 부분들이 그 당시에 있는 다른 박사과정 학생보다 굉장히 뛰어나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그래서 아마 그런 기회를 잘 잡으셨으리라고 생각하고, 야, 그러면은 진짜 일 년 만에 목표 달성했네요.
아이고. 네. 어, 예. 그래서 어, 정말 저는 이제 처음에 사실 이제 석사 두, 두 번째 학기 때는 아, 이렇게 한국에 돌아가는 것인가.
<laughs> 왜냐면 돈이 없으니까.
<laughs> 예, 그렇죠. 그런 생각도 많이 했었는데 정말 어, 운이 좋게도 어, 이제 이 학기를 거의 마무리해 가는 시점에 그렇게 이제 박사 과정으로 넘어가게 돼서 네.
아, 야, 대단하다. 아, 왜냐면 또 이야기도 여쭤보고 싶어요. 자, 장학금을 받는다는 의미를 한국에서는 어, 장학금 받는구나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더 많은 혜택이 있죠.
아, 그렇죠. 네, 좀 다르죠.
그걸 한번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아, 미국에서 티칭 어시스턴트나 이제 대학원에서 teaching assistant나 리서치 어시스턴트라고 하는 거는 어, 고용이 되어서 그 등록금, 등록금을 커버가 될 뿐만 아니라 그 월급이 나와요.
등록금, 월급이 나옵니다.
월급이 나오고,
대충 보통 이제 half assistantship을 받죠.
네, 그쵸.
그랬을 때 보통 한, 한 달에 한 이 정도, 예, 대충 비슷합니다.
한 달에 이천 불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전국에 있는 주립대학이요. 대충 이 정도에서 몇백 불 차이지, 대, 대충 이 정도입니다.
네. 그래서 기본적인 생활비를 할 수 있을 정도의 월급이 나오고 또 미국은 health insurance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이게 중요하거든요. 보험이 중요합니다.
<laughs> 건강보험이 굉장히 중요한데 어, 건강보험도 이제 학교에서 커버가 되는.
<laughs> 그렇죠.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파트타임으로 취업을 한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그렇죠. 여러분 이거 다 계산해 보세요.
<laughs>
얼마인지. <laughs> 자, 연 이백, 이천 불이면 벌써 한 이만 사천 불 되죠. insurance도 한 사, 오천 불 하지 않나?
네, 한 일 년에 그 정도 될 거예요.
그, 정- 그 정도 되죠?
네.
그러니까 한 삼만 불 벌써 됐죠. 등록금 일 년에 한 오만 불, 사만 불 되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일억이 되는 거야.
맞습니다.
이렇게 받는 겁니다.
네, 그쵸.
음. 그런데 이것을 개인의 능력과 역량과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아까 전에 어, 선생님께서 뭐라고 그랬냐면은 이메일을 보내서 나 교수님하고 일하고 싶어요.
음,
이런 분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적극적인 어, 태도, 행동이 저는 이러한 좋은 결과들을 얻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아, 그렇게 해서 박사과정을 딱 들어가셨군요.
네, 그렇습니다.
오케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